오늘 모실 분들 중에는 사실은 에스에프 문학이라든지 에스에프 장르에 대한 일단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있을 테고, 아니면 그 장르는 좀 잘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만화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생각나시는 어떤 에스에프 제 장르의 문학이라든지 영화 어떤 것들이 있어요?
뭐 일단 굉장히 많았는데 먼저 동그란 접시 모양의 우주 함선이 갑자기 지극히 일상적인 도심 한복판에 떠올라서 한동안 아무것도 안 하다가 그 존재 자체로 인해서 인간들의 삶이 혼란스러워진다. 요 측면에서는 디스트릭트 나인이라는 영화가 굉장히 떠올랐고요.
그렇죠. 네.
딱 그 장면의 마지막 장면이 좀 떠올랐던 것 같기도 합니다.
동일본 대지진 그 발전소 폭발이 있은 이후로 일본은 사실은 영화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 이후로 절망과 희망을 이야기, 동시에 이야기하는 그런 작품들이 극영화나 드라마에서 굉장히 많이 생겼는데, 애니메이션이 저는 그거를 그대로 흡수를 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특히 데데데 같은 경우는 시작부터 미군이 핵무기로 초토화를 시키면서 시작이 되잖아요.
사실 영화 저도 되게 인상 깊게 계속 보다가 마지막에 그 되게 활기찬 노래가 나오면서 모습이 전 되게 좀 기괴하게 느껴지기는 했어요. 어찌 보면 그 노래를 부르는 화자가 지구인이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모습을 보는 지구인이 노래를 불렀다면 절망적이고 슬픈 노래를 불러야겠죠. 아예 화자 자체가 지구인이 아니라면 우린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을 가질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저것은 외계인의 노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상상하면서 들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데데데를 봐도 주인공은 소년 소년이라 저는 이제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이런 방식의 지구 종말과 아이들의 캐릭터를 넣는 이것이 성인을 주로 주인공으로 삼는 헐리우드 쪽의 에스에프 문학이나 것보다도, 아, 어떻게 보면 이런 데데데 같은 세카이의 애니메이션들이 지구 종말 그리고 우주의 컨택트를 그리는 방법이 약간 우리 가슴에 와닿는 이유도 그런 부분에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영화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냥 관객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전혀 접점도 없고 완전 다른 삶을 살고 있다가 뭔가 같이 어울려지기 시작할 우리는 친구다 라고 정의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특히나 이제 여기서 외계인과 인간, 그 전혀 다른 두 종족에서조차 어떤 친구, 우정이나 사랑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굉장히 다르더라도 이 친구로, 친구라는 단어로 모을 수 있는 그런 어떤 힘이 있다. 이런 거를 좀 어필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 측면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굉장히 매니악한 영화긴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지난 몇 년간 나온 일본 애니메이션 중에 이처럼 독특한 역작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좋았고요. 돌아가셔서 다시 보셨을 때 꼭 들려주시면 어떤 매니악한 이 세계가 많은 대중에게 확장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本日人類は終了します。
温胆非常にクソヤバい。
今すぐ止めなきゃ。お前は誰を守る？
僕はね、いつだって門出の味方ですよ。デッドデッドデーモンズデデデデデストラクション。僕のせいで世界が滅んだらどうする？